집에 있다가 공휴일이라서 진주로 왔습니다. 또 가좌산 싱글이라 그랬나? 같이 하려고 해요. 샤방한 싱글 코스를 즐기기 위해서 운동 겸 왔어요. 와, 근데 이거 타이어가, 와, 이거, 이걸로 산을 타면은 쉽지 않을 건데, 이 서스펜션 관리를 <laughs> 오, 오, 열정이 대단한데.
만들었어.
무게중심을 뒤에서 뒤, 뒤를 줬다가 다시 앞으로 이렇게 쭉 끌어당기면은 그냥 페달링 안 하고 그 <laughs> 매뉴얼 한다 생각하고 요 앞에서 앞바퀴를 살 들어주고 앞바퀴가 딱 넘어왔다 싶으면 중심을 앞으로 이렇게 축 주면 뒷바퀴 이렇게 자연스럽게 트럭 하고 당겨지거든요. 트럭 매뉴얼 탁 한다고 생각하고, 예, 서서 어이구. <laughs> 그냥 이렇게 쑥 밀어주면은 앞바퀴가 가벼워져서 이렇게 트럭 하고 올라가죠. 아, 그렇게 들면 안 돼요. <laughs> 그렇게 들면 큰일 나면 타이어 펑크 나요. 속도 좀 붙이고 해봐요. 오케이. 네, 자신감이 붙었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몸을 잘 쓰네요, 이제. 앞에 들어주고 올라가고.
도전!
<laughs> 아, 근데 이,
어쩔 수 없어요. 소지품 넣어다니는 거. 준비 끝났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저 같은 초보는 장비빨로 좀 가야 됩니다. 얼굴 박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.
야, 이 타이어 저 한 일 점 칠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떡해. 가좌산은 저만 처음이에요.
저도 처음입니다.
어허. 아, 아. <laughs> 야.
아유, 다리야.
아, 너무 좋다. 이렇게 가니까. 자전거 이렇게 타야 돼.
맞아요. 맞아요. 큰일 났네. 어떻게 가?
내리면 지상렬. 아, 이 꿀잼이네. <laughs>
가세요. 길을 볼 줄 몰라요, 제가. 길을 잘 봐야 된다는데.
타다 보면 잘 봐집니다.
어우, 지우야, 너 고수다, 고수. 아니, 전기라서 그래. 잠깐만. 잠깐만. 아!
클릿이 저게 안 좋다.
맞아요.
응.
어.
아, 이게 진짜 힐링 라이딩이지.
아, 저는 아닌데.
<laughs>
저는 아닌데. 됩니다. 야, 너 이거 너 놀러 온 거야, 이거 타고? 네? 이거 다 전기로? 열심히 타면 되더라. 아, 잘 타시네요.
아니, 아니.
아, 원래 이분은 워낙에 잘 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
저는 자전거 못 탄다니까요. 호호.
오, 오, 쫄았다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어. 아셨군요. 내가 위험할 줄.
<laughs> 오른쪽으로 쭉 가, 가면은 편합니다.
어, 잠깐만. 클래스 못 끼우니까. 잠깐, 클래스 못 끼우고 못 내려가겠다.
<laughs> 아니, 그 뜬벌산 영상 보니까 잘 타시던데 일부러 지금 연기하는 거죠?
뭐야? 아니요. 그게 제 첫 싱글이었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첫 싱글인데 <laughs> 그때 잘 타던.
첫 싱글. 그냥 오빠들이 그냥 고막 가라.
고마
가면 된다 해가지고 막 무작배로 갔지.
무작대 등산객보다 느리게 가네.
진짜.
<laughs>
아유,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.
아, 아.
와! 아직 한 번도 안 넘어졌다. 와!
명장면 나올 수 있었는데.
네, 집게는 안 주죠.
<laughs> 어, 어.
빨리 와봐. 오! 괜찮나? 어, 나 완전히 완전 완전 착지했다. 어, 올라가셔야죠. 올라가셔야죠. 내가 어떻게 넘어졌는데.
도전.
우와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하나 건졌어요. 따봉.
예? 아, 이거는 예고편으로 삼십 킬로미터 탄 거 같지? 이 킬로미터 탔다, 이 킬로미터.
<laughs>
이사한다고 해놨던데 이사하셨어요?
아, 그거 다 끝나서 이제.
이야. 에? 일로 가라고. 이거 못 내려가, 못 내려가.
<laughs> 무슨 일이고. 달리기가 더 빠르다니. 급경사 있다고요?
어, 마지막에 짧은 거 조금 가 있어요.
오늘, 오늘 그럼 도전해보면 되겠네요.
그러니까.
호호호호호.
브레이크가 밀려가지고.
살살 내려가면 되는데. 에헤이, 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아, 그쪽 길이에요?
아, 무섭다 근데.
어, 아, 이거 너무
이게 뭐 무서워요. 그냥 쑥 내려가면 되는데.
제동이 안 될 것 같아요.
제동이 다 됩니다, 엠티비는. 근데 하지 마세요, 위험해요. 그냥 이쪽으로 내가 끌고 내려오세요.
아까 안장 뒤까지 엉덩이 뺐어요. <laughs> 너무.
에, 살짝 찍히긴 했는데, 아, 좀 가까이 갔어야 되는데. 한 명 낙오시키고 다시 다른 코스로 돌고 있어요. 호호, 달려 달려 달려, 나의 달려. 와, 이거 아이 뭐야.
아, 이렇게 연습했는데.
호호, 상당한 경사다. 오, 어이구야. 야, 이거 너무 경사 가파른데. 아, 저 길이 맞나? 여기 어디요? 엥. 다섯 시. 오호. 마침 이 재밌는 도전 코스가 하나 딱. 자, 급경사를 극복하는 코스입니다. 여기가 최고 난이도가 되겠네. 도전 코스.
No, no.
<laughs> 이런 데를 내려오는 거 연습을 해야죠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못 내려와. 이거 가운데로.
어, 일단 여기를 먼저 연습을 하고 숙련이 되면 이제 이쪽으로 탁 들어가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내가 찍어줄게.
여기 그렇게 어려운 데는 아니에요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구십 도인데.
이거 내 저기 풀 샷 가지고 왔으면은 충분히 내려올 수 있겠는데 hardtail로는
그럼 내 거 타고 해봐요. 내 거 타고 해봐요.
시야가 안 보이네. <laughs> 어디야 라인이? 어.
왜 사선으로 내려오는데? <laughs> 왜 사선으로 내려오는데? <laughs> 떠났으면 옆으로 내려오네.
네, 쫄았어요.
근데 별로 나이 별로 안 됐거든, 사람들. 그런 거 사실 안 됐거든. 속상부터 올렸더만, 속상게 속도도.
옛날 영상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반갑네요.
아, 그러니까요, 저도요. 목소리 똑같네. 오늘 아쉽다.
예, 다치지 말고 잘 타십시오. 예. 다음에 뵙겠습니다.
다음에 또 오세요.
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조심해서 타세요. 음.